근데 여러분들 저 방금 레이드요, 기유 shard 남아가지고 기유를 뽑았거든요? 근데 기유 샤이니 떴음. <laughs> 대박이지 않나요? 이거는 제 방송하면서 기유 샤이니 떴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게 <laughs> 이렇게 떠버리네. 근데 raid shard로 뽑은 건요, 이렇게 채팅창에는 안 떠요. 그게 너무 아쉽고, 아 이거 녹화를 했어야 되는데 뭐 설마 샤이니가 나오겠어 하고서는 그냥 냅뒀더니. <laughs> 자, 아무튼 낭만 기유 샤이니 뽑았습니다. 자, 소개합니다. 샤이니 이치고에 이어서 제 두 번째 샤이니 기유. 야, 옆에 샤이니 이름표 멋있지 않나요? 근데 중요한 거는 저 샤이니 패스 없는데 뜬 거예요. 그래서 샤이니 패스 없으신 우리 유저분들도 언젠간 꼭 샤이니 유닛을 뽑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외형을 보면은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게 일반이거든요. 이게 확실히 옷이 조금 더 화려해지긴 했다. 왜 다른 샤이니 보면은 머리하고 뭐 옷 색깔만 좀 바뀌잖아요. 이거는 조금 노력을 했다. 그 기유는 여기 보는 것처럼 리미티드예요. 그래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이제 뽑을 수가 없고 거래를 할 수가 있다는 거. 자, 그럼 샤이니 노가 기유 블레싱을 한번 봅시다. 먼저 칼만 들었을 때, 자, 이렇게 포즈가 바뀌고요. 와, 멋있죠? 포즈가 낭만 있죠? 자, 그 다음에 옷까지 입혔을 때, 야, 근데 샤이니 기유를 뒤에 착용을 하고 이렇게 보니까 훨씬 더 멋있네요. 근데 뭐 제 라이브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기유에 대한 그런 애정이 엄청 각별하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. 사실은 이거 샤이니 기유 도전을 하려고 제가 방송을 할 때도 레이드 시참을 계속 한 거고, 근데 방송 끄고도 레이드를 계속 돌았던 거예요. 그래도 딱 두 개 뽑았는데 두 개 중에 하나가 샤이니면은 다시 운빨이 돌아온 게 아닌가. 자, 그럼 저는 좀 키워서 각성을 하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.
Six hours later.
늘 하던 거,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특성 한번 돌려볼게요. 아니 근데 제가 지금 기유 전능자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샤이니 특성을 돌리는 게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, 뭐 일단 블레싱은 제가 써도 나중에 혹시나 팔 때 전능자를 붙여서 팔면은 좀 가치가 있을 것 같아서 몇 개 안 돼요. 이백사십 개 있는 거 혹시 모르니까 전능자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번 붙여볼게요. 저번에 기유를 팔십 개 붙였거든요. 전능자. 아, 몇 개 없을 때 전능자가 좀 잘 붙었거든요. 어, 정밀도? 어, 아니야. 아, 근데 확실히 신화는 네 개 필요하잖아요. shard가. 좀 부담이 덜하다. 자, 이제 열 번 남았고 열 번 안에 정밀도나 소닉 나오면은 그냥 쓸게요. 과연? 제발 주세요. 어? 아, 이거 아니야. 제발 배틀러 삼이라도 주세요. <laughs> 제발. 아, 이거 비싸게 팔아가지고 극락 가야 되니까 안 돼. 맨날 이렇게 특성은 망해. 주사위 굴리자. 이거 사슬 하나 잠그고요. 야, 아직 희망은 있어. 자, 이거 두 개. A 만들어서 all S 간 다음에 나중에 전능자 붙이면 돼.
오! <laughs> 미쳤다 진짜. 야, 공격 S 붙으면 끝난 거지. 이거 조금 욕심 내볼까요? 이거 A만 나와도 참 좋을 텐데. 아, 이게 뭐 <laughs> F. 이거 팔십 개까지 다섯 번만 더 돌려볼게요. 하나. <laughs> 야, 사슬 녹는다. 어? 다섯 번만 더 돌려볼게요. 아니, 여기까지 왔으면 좀 아까워. 어, 안 돼. 어, 아, 그냥 할게요 이거. 자, 올립니다. 야, 두 개 다 A 뿔만 가자. 각성 갑니다. 와, 뭐야. 야, 이거 잠깐만, 샤이니 각성 이렇게 생겼으면은 블레싱이 기대되는데? 자, 일단 스탯 보겠습니다. 아, S, A, A 플러스. 아니, 근데 여러분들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저 아까 유닛 보셨나요? 와, 이 미쳤다 진짜. 이, 이 말이 돼요? 와, 잠깐 이거 한번 블레싱 한번 착용해보자. 겉만 들었을 때. 와! <laughs> 야, 극락이다. 이거 미쳤다. 빼고 옷까지 입었을 때. 와, 컨셉 제대로 살렸어 지금. 밑에서 물 나오잖아요. 저 선언합니다. 이거 절대 안 팔아요. 이거 제가 전능자 붙여가지고 무조건 쓰겠습니다. 아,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와. 역시 낭만 그 이상의 기유였다. 제 거래 서버에 왔는데 이게 아직 거래가 안 돼요. 자, 알에이피 타워에 봐도 아직 기유가 없거든요. 왜냐하면은 이게 한정판이라 이제 기간이 지나야만 거래할 수 있잖아요. 한번 보자. 자, 이렇게 보면 제가 잠금을 안 해놨거든요. 자, 이렇게 추가를 못합니다. 지금 거래는 조금 있으면 업데이트라 일단 열두 시가 지나면 이제 거래를 할 수 있고, 야, 아무튼 이 힘든 거를 제가 해냈습니다. 자, 이렇게 기유 샤이니 리뷰를 해봤는데, 아, 정말 이거 얻고 싶어서 거의 이 주 동안 레이드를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. 아니, 결과가 이렇게 좋아서 정말 기분이 좋네요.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 기유가 많이 안 풀렸을 것 같아요. 샤이니는 그렇게 뭐 많이 없지 않을까. 그래서 이 기유 샤이니는 거래가 풀리면은 가격이 어떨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여러분들은 기유 샤이니 이거 얼마에 거래될 것 같나요? 자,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꼭 이 기유 샤이니에 전능자를 붙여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끝! 극락이야. 기유는 낭만이야. 아, 심장 아파. 내 사슬. 저것이 셋이서 지금 이, 거의 열흘 동안 모은 건데 셋이 모은 거야 저거. 아, 가자. 아, 갑니다. 마지막. 예, 진짜 마지막이에요. 더 못해요. 나 영상 만들어야지. 제발. <laughs> 우리 볼거리를 제공해주는 라니 라니 고라니에게 박수 한번. 아, 좀만 더 힘 좀 내지. 좀만. 어.
와. 여러분들 이거 바뀌고 바로 뜨는 거는 아니에요. 자, 일단 누를게요. 요거 아니야. 요, 요거 아니야. 다시 봐야 돼. 어? 아, 괜찮아. 쿨타임하고 사거리는 S랑 A 플러스랑 차이 없대요. 야, 이거는 비플만 떠도 성공 아니야? 갑니다. 오, 남은 기회 세 번. 아, 아, 심장 아파. 아, 잘못했어요. 그냥 B 마이너스라도 쓸게요. 아, 죄송해요. 진짜 이거 저 업데이트 준비 때문에 다 못 써요, 진짜. 어, 아, 이 B 마이너스랑 C플이랑 지금 차이가 없는데, 이 정도면. 자, 마지막. 스탑! 스탑! 이거 각성된 거라도 돌리면 안 돼요. 스탑! 오, 이, 이거 오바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거 지금 사슬 구하기가 엄청 힘들단 말이야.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여기 스탑할게요. 아, 개꿀.